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시장에서 가장 핫한 리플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트럼프의 관세 전쟁 이슈로 인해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여 홀더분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지금 리플의 조정 구간은 리플 악재로 인한 하락이 아니라 시장의 전반적인 조정 구간과 맞물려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또한 점점 리플에 관련된 초대형 호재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리플의 행보와 전망이 어떻게 될지와 새로운 호재 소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준비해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을 말씀드리자면 인도에서 엑스알피로 석유 결제를 성공했다는 소식인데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석유를 달러로만 결제해왔었는데 세계 최대 석유 수입국 중 하나인 인도가 엑스알피를 공식적인 수단으로 사용을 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거래가 엑스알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열렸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또한 리플 홀더분들의 가장 고충이었던 에스이씨와의 문제가 트럼프 행정명령으로 암호화폐 정책이 전면 재검토가 들어가면서 이제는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닌 자산으로 명확히 분류할 가능성이 커져 규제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리플은 글로벌 금융기관들과 더 쉽게 협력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리플은 멈추지 않고 전세계 삼백 개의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중앙은행, 제이피모건, 블랙록 국제결제은행 같은 거대 기관들과 비공개 협상까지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바베이도스, 카리브 국가들에서도 XRP 결제 시스템이 통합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써 엑스알피는 이제 투기 코인이 아니라 진짜 금융 네트워크 자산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최근 리플의 호재 소식들을 모아본다면 이제 곧 리플은 상승할 준비를 끝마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리플이 상승하기 전 미리 준비를 해놔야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최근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도 누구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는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에이아이 타점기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실시간으로 셀이 뜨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buy가 뜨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셀이 뜬 기준으로 지표가 하락을 하고 buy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상승을 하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에이아이에 대해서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제가 실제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사용해 수익을 본 제 계좌입니다. 정확히 에이아이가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맞춰줘서 이런 장에서도 계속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원하는 종목을 검색을 하시면 전 세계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낸 이후에 댓글 달았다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타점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릴 순 없고요. 구독자와 채널을 더 키우기 위해 이벤트로 이번 달까지만 드리는 거니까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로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검색기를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돈이라고 남겨주시고 댓글로 보냈다는 인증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